자, 해볼게요. 2번 먼저 좀 볼게요. 쭉 의미 추론이었는데, 자, 여기서는 첫 문장이 거의 다 끝나거든. 봅시다. Over the century, various writers and thinkers, 수세기의 다양한 작가와 사상가들은요. 어떤 사상가들이냐면 인간을 바라보는 작가와 사상가들이에요. 뭐에서? 외부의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는 작가와 사상가들은요. Have been struck, 마주해 왔대요. 뭐에 의해서? 연극적인 속성과 사회적의 삶에 마주해 왔대요. 사실은 이 말을 이해했으면 정말 좋거든. 근데 이해를 거의 못했을 거야. 그런데 한번 볼게. 뒤에 문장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풀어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대부분의 인용구들은요, 명언은요, 뭘 표현하는 expressing this come 이것을 표현하는 대부분의 유명한 명언은요, come from 온대요. 셰익스피어에서 오고요. 모든 무대는요, 모든 세상은요, 무대고요. 그리고 모든 남성과 여성은요, 단지 배우일 뿐이에요. 그리고 그들은요, 그들의 탈출구가 있고요, 입구가 있대요. 그리고요, 한 사람은요, 그 사람의 일생 동안 연기를 한대요. 뭐를? 많은 부분을 연기를 한대요. 즉 이렇게 되네. 즉 여기서 말하는 게 이제 연극적인 속성과 사회적 삶을 마주해 왔다라는 건 결국 뭐 한다고? 사람이 살면서 연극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그런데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뭐 하고 있다고? 마스크를 쓰고 있대. 근데 이 문장 앞에 걸 좀 보면요. 만약에 연극과 배우들이 were 전통적으로 표현되어지는 거죠. 가면의 이미지에 의해서 작가들은요, 셰익스피어 작가는요, implying 암시하고 있는 것이래요. 뭐를 암시하고 있어? 우리 모두는요, 지속적으로 마스크를 쓰고 있다라고 암시하고 있는 것이래요. 즉 여기서 말하는 거는 결국 지속적인 마스크는 우리는 결국 뭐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연기를 한다, 기본적인 포인트로 잡혀야겠어. 요걸 잡았다면은 좀 쉽게 풀 수가 있는 게 1번 protecting our face from the harmful external forces. 우리의 얼굴들을 막는데요. 뭐 하는 것으로부터? 해로운 외부적인 요인들로부터 우리의 얼굴을 보호한대요. 그냥 개소리죠.
두 번째, performing stage, 무대에서 연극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배우 기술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얘도 개소리야. 자, feeling confident by beating others in competition. 자신감을 느낀대요. 뭐 함으로써? 경쟁에서 다른 새끼들을 때려 죽임으로써, 누름으로써. 얘도 개소리죠. Doing completely opposite what others expect. 다른 사람들이 기대하는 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반대로 한대요. 얘도 아니죠. 자, adjust라고 돼 있어요. 조정하죠. 다 우리의 행동을요. 뭐에 근거해서? 사회적인 맥락에서. 근데 그 사회적인 맥락이 뭐야? 주어진 사회적인 맥락에서. 답 5번이었어. 이렇게만 읽고 요 세 포인트가 명확하게 같은 포인트다라는 걸 잡았으면 문제 풀 수 있는 거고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거의 베이스는 뭐야? 해석이 명확하게 되고 내용 파악이 잘 되는 게 포인트야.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실 뒤에 거 안 읽었어도 되고 시간 단축할 수 있죠. 왜냐면 왜 뒤에 거 안 읽어도 되냐? 이미 앞에서 근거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를 잡았어. 맞아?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 1번은 뭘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수일치 물어보는 거야? 어디가 있지? 보라색. 지금 문장 성분에서 보면은 얘는 뭐야? 보어 자리거든, 사실은. 보어 자리인데 필드라는 녀석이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잖아. 결국 요 둘의 녀석의 관계가 뭔지 능동인지 수동인지 판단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어? 그래서 필드가 알아서 준비하지 않죠. 즉 밭이라는 게 알아서 준비하는 게 아니라 준비되는 거죠. 왜? 왜 그래? 몇 번 골랐는데?
이건 말까지.
알았어. 자, 그럼 다시 볼게. 그래서 요 둘의 관계는 능수동 문제고요. 1번은 그럼 괜찮아. 자, 그 다음 볼게요. inserting이라고 해서 동명사 1번이죠. 동명사 2번이에요. 맞아? 그리고 나서 거기에 목적어가 있고 연결사 있고 얘 목적어 있는 건데 얘가 가리키는 거는 뭐야? 이게 되겠지. 이해됐어? 자, 대명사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이제 이 자리에 it이 들어가야 되냐, them이 들어가야 되냐 그거 물어본 거잖아. 맞아? 대명사가 누군지 명확하게 판단하면 되는 거였고요. 그래서 얘는 해석을 했어야 되겠지. 다시 한번 볼게. 씨앗들을 넣고 그것들을 지켜보는 것은요. 그것들의 성장을 지켜보는 것은요. is easy, 쉽대요. 자, 여기 문장에서 보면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 자리야. watching이 동명사로 들어가 있지만 뭐야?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당연히 씨앗이야. <laughs> 씨앗이 성장하는 걸 지켜보는 거니까. 자, 그 다음 3번은 뭐 물어보는 거야? 대동사 물어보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요 녀석이 받아야 될 게 뭔지 문장을 봐야 되겠지. 씨앗을 심는 것은요, 반드시 요구하지 않는데요. overwhelming intelligence, 엄청난 지능을 요구하지 않는데요. 즉 무슨 말이냐면 만드는 거죠. 환경을 만드는 것인데 그 환경을 만드는 것이 뭐야? That allows seeds to prosper. prosper이라고 하면 번성하다라는 말이잖아. 씨앗들이 번성하게 하는 것을 허용하게 하는 환경들을 만드는 것이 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does가 되는 거는 결국 뭐예요? 요걸 말하는 거지. 그래서 즉 얘는 requires가 들어가야 되는 거였어. 같은 말이었잖아. 이해됐어? 그리고 수일치까지 따지게 된다 치자. 동명사 주어져. 됐어요. 자, 4번을 해석을 해봐야 되겠네. 아마도 그의 위대한 힘은요, 그의 능력이었대요. 어떤 능력이에요? 영감을 주는 거죠. 사람들이 함께 일하도록 뭐 하기 위해서? 성취하기 위해서 함께 일하는 능력이야. 구문 분석 AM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리고 얘 서술어구. 됐어? 그러면은 AM 자리니까 to부정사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있다. 됐고요. 5번은요. 뒷문장에 주어, 동사, 목적어 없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역할이고요. that부터 accomplish까지 understand의 목적어 역할하고 있는 거지. 맞아? 그런데 뒷문장이 불완전해? 그럼 될 수 있다 없다? 접속사나 관계대명사 둘 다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접속사가 안 되는 이유 첫 번째, 불완전해서. 관계대명사가 안 되는 이유는 뭐야? 선행사가 없어서. 그래서 뭐야? what이었어. 그냥 안 봤네. 너무 자신감이 있었구나. 맞지? 그러니까 이번에서 너무 자신감, 아이고 때려 죽여도 이거다 하고 넘어가는 거야. 그럴 수 있어. 근데 한번 봐봐. 그러니까 시간 내에 푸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푸는 게 좀 더 중요해서 그렇게 봐봐요. 자, 그 다음 것 좀 볼게. 이거는 아, 31번이 5번은 6번보다 쉽거든? 그래서 그냥 6번을 할게요. 6번이 조금 더 어려운 거라서. 6번은 내용도 뭔 소린가 싶을 텐데. <laughs> 한번 볼게요. 아, the sociologists have proven, 증명해 왔대요. That 이하를 사람들은요 가지고 온대요. 그들 자신만의 관점이나 가치를요. 어디에? 문화로. 근데 그 문화가 뭐야? 그들이 직면하는 문화로 가지고 온대요. 온다라는 것을 증명했대요. 즉 여기서는 지금 그것들에 대한 설명이 뭐냐면 책들이랑 TV 프로그램이랑 영화랑 그리고 음악들은요 아마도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겠지만 하지만 그것들은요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방식으로 영향을 끼친대요. But 뒤에 나오는 요게 중요 포인트가 되겠네. 맞아? 그리고 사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 그냥 연구 보여주면서 어떤 실험했는지에 대한 얘기인데 연구에서 이 양반들은요 보여줬대요. 에피소드를, 시트콤에 대한 에피소드를 보여줬는데 with range of different view on race, 인종이 다른 다양한 관점의 범위에 있는 관찰자들에게, 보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보여줬대요. 결국 여기서의 포인트도 얘 똑같은 말 다시 한번 하고 있지. 맞아요. 다양한 관점을 가진, 인종에 관한 다양한 관점을 가진 시청자들에게 보여줬대요. The show, 이 쇼는요 집중했죠. 캐릭터인데 벙커이라는 캐릭터에 집중을 했고요. 이 벙커이라는 거는요 intolerant migrant, tolerant라고 하면은 뭐 용인하다 이런 건데 이제 intolerant라고 되면은 참을성이 없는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참을성이 없는 고집이 센 요 캐릭터에 집중이 됐대요. 여기서는 편협한이라는 표현이라서 intolerant는 근데 그냥 tolerant라는 단어로만 가지고 하면. 자, 그럼 볼게. 근데 그 사람이 뭐냐면 싸움에 말려든대요. 그의 진보적인 가족 구성원들과의 싸움에 말려든대요. 자, 어떠냐면은 일단 여기서의 포인트는요. 이 사람의 성향과 가족의 성향이 다르다가 포인트가 되겠죠. 됐어? 이 사람은요, 이 연구자들은요, 발견했대요. 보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사람의 관점을 공유하지 않는 사람들은 생각했죠. 쇼가 매우 재밌다라고. 어떤 거에서? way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냐면 이 사람들을요, racism으로, absurd racism으로, 즉 어처구니 없는 인종차별을 비웃는 방식에 있어서 재밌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이것이 바로 뭐였냐면요, 제작자의 의도였대요. 그런데 반면에 다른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어떤 거냐면 그들 자신이 편협하다라고 이렇게 고집쟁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생각했대요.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 사람들은 생각했는데 뭐라고 생각했냐면 이 사람이 아이고 구문 분석을 좀 나눠줄게요. who부터 was까지가 일단은 기본적으로 주격관계 대명사절이에요. 아, 아니다. 미안하다. 잘못했다. 얘네. 왜 이러냐, 나. 여기네. 여기고 동사고 여기가 목적어 자리네. 미안해. 그들 스스로가 편협하다, 고집쟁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은요, 생각했대요. 벙커 자체가 뭐야? 영웅이라고, 쇼에. 그리고 그 제작자가 뭐라고 의미했어? 그의 가족을 어리석게 비웃으려 한다라고 의도했다라고 생각했대요. 즉 지금 관찰자에 따라서, 관찰자의 성향에 따라서 어떻게 된 거야? 해석이 다 달라졌던 거 보여요. 자, 그래서 이것은요, 보여줬대요. 왜 it is mistake, 추정하는 것이 실패인지에 대해서 보여줬대요. 문화적 산물이 빈칸하다라는 것이 빈칸하다고 추정하는 게 잘못된 거라고. 지금 여기서는 들어가야 되는 게 실수라고 얘기했던 게 포인트가 돼. 즉 여기서는 같은 영향을 준다라는 말이 들어가야 돼. 한글로 굳이 하게 되면, 글을 읽어봤을 때. 근데 너무 뒤에 거 다 아니지 않아? Can provide many valuable views. 다양한 가치 있는 관점을 제공할 수가 있다. 반영한대요. 사회학자들의 생각을. 형성한대요. 편견을. Certain characters, 특정한 캐릭터. 3번이라고 고른 친구들 많았을 것 같은데. 왜일까? 일단은 prejudice라는 단어 뜻을 알았다면은 그냥 mistake라는 실수를 가지고 할 수 있어도 매력적인 오답은 될 수가 있는데 mistake를 잘 잡았으면은 답이 될 수 있는 건 4번이었지. 똑같은 영향을 모든 사람들에게. 아마도 resolve, 해결할 거래요. 사회적인 충동, 사람들 사이의 사회적인 충동을 해결할 것이다. 근데 얘는 정말 생뚱맞은 말이었거든. 사실 3번도 사실은 mistake 잘 잡았으면 상관이 없는 건데 아무 생각 없이 봤으면은 문맥상은 맞으니까 됐어요. 만약에 이게 반대로 true다라고 얘기를 해도 근데 사실은 내용과는 좀 동떨어지기 때문에 얘도 그러면 또 안 되겠죠. 이해됐어요. 6번 질문. 6번이 없으면은 솔직히 3번은 좀 쉬운데, 아, 7번, 7번은 좀 쉬운데, 이 7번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demarketing이라는 거에 조금 더 집중을 했으면은 너무 3번 얘기가 동떨어진 얘기였어서 그것만 좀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8번, 8번. 순서 문제니까 계속 봐도 되겠는데 글쎄, 쌤이 이 문제를 풀어봤을 때는 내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어려운 게 없었고 해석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꼬일 수가 있는 게 첫 번째 문장부터. 왜냐하면 수식어구가 길게 나와 있잖아. 자, 그럼 여기 잠깐만 한번 보면요. who부터 여기까지가 주격관계대명사절이고요. 그리고 that부터 루틴까지가 다시 한번 주격관계대명사절로 수도원을 꾸며주고 있어요. 근데 간단하게 얘기해서 수도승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게 기본적인 포인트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어디 살아있고 구체적인 설명이라서. 근데 특징은 요거였죠. 그 수도원 사람들이 뭐 하는 사람들이었냐면 규칙적인 질서와 규칙적인 일상의 예시가 되는 수도원이에요. 근데 이 규칙적이라는 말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었어, 사실. 뒤에 거 보면은 the time determined by watching length of the weight loss rope라고 돼 있는데 사실 이거에 대한 근거가 뭐가 되냐면 여기가 돼요. 그래서 이거 다음에 이게 이어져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제에서 고민이 되는 게 따르기 시작했다라고 하고 기계의 시간이라고 돼 있어서 그 다음에 포인트는 뭐야? mechanical이라고 해서 위에까지의 내용은 뭐였냐면 로프로 만드는 그거였는데 요 뒤에 내용에서 이제 뭐 하는 거야? pendulum이라는 거 만들었고 그 pendulum이라는 게 결국 뭐예요? mechanical time이라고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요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순서는 그냥 B, A, C 이렇게 됐었어야 돼. 근데 너무 명확하게 단서가 잡혀요. 해석이 잘 됐다면. 자, 그러면은 한번 해석을 쭉 해볼게요. 그냥 그대로 해석할게요. 순서대로. They had to keep accurate. 그들은요, 유지해야 됐대요. 여기서 그들이 가리키는 게 또 다른 단서가 돼요. 누구? monk였어. 그들은요, 정확한 시간을 유지해야만 했대요. 뭐 할 수 있도록? 그 수도원의 벨이 could be rung, 울려질 수 있도록 규칙적인 간격에 뭐 하기 위해서? 알리기 위해서 하루가 7시, 하루에 일, 아니, 그러니까 하루 7번, 아니 7시간 동안에 규칙적인 것을 알리기 위해서. 어딨어? Reserved for prayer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얘는 요거 꾸며주는 녀석이에요. 뭘 위해서? 기도를 위해서 지정되어진 7시간을 알리기 위해서. 그래서 초기의 시계는요, nothing more than 그 이상이 아니었대요. 무게추 이상이 아니었대요. 근데 그 무게추가 또 뭐야? 묶여진 거예요. 어디에? 줄에 묶여진 거죠. 근데 그 줄이 또 뭐야?
회전하는 드럼통 주위에 감긴 줄에 묶인 무게추일 뿐이었대요. 그냥 정말 단순한 거였지. 자, 그리고 나서 시간은요. 그래서 determined, 정해졌대요. 뭐에 의해서? 줄의 길이에 의해서, 줄의 길이를 보는 것에 의해서 정해졌고요. 이 pendulum의 발견은요. 17세기의 pendulum의 발견은 이어졌대요. 넓은 사용을 이어졌죠. 시계랑 그리고 대중시계, 공공장소 시계에 널리 이용되어졌대요. 결국에는요. 시간을 유지하는 것은요. turn into serving time 되었대요. 뭐 하는 것에? serving time, 시간에 복종하는 것이 되었대요. 시간을 뭐 제공하는 것에 되었대요. 또는 여기서는 사실 복종이거든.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 문장은요. 사람들이 이제 따르기 시작했죠. 기계적인 시간을 뭐보다? 그들의 몸 시계보다. 그들은요, 밥을 먹었대요. Rather than when they are hungry. 그들이 배고플 때 밥을 먹는 것보다 식사 시간에 저녁을 먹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잠자기 시작했대요. 뭐 하기보다? 그들이 졸리기보다는 잠자는 시간에 됐대요. 그래서 시간에 초점이 맞춰졌다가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리고 심지어 periodical fashions라고 되어 있는데 뭐 정기 간행물이랑 패션도 어떻게 됐냐면 얘 정기 간행물이거든요. periodical이라고 돼 있을 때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거. 이런 것도 yearly가 되었다. 1년에. 결국 여기서 시간에 맞춰졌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세계는 어떻게 됐어? 질서정연하게 됐다고. 결국 이 글에서 얘기하는 건 그냥 간단한 거야. 시계의 발명으로 인해서 세상에 변화가 생겼죠. 어떻게? 질서정연하게 시간에 맞춰서. 됐니? 자, 8번 또 질문 있어요? 요약문 한번 보자. 요약문 마지막으로 좀 보고요. 요약문은 어찌 됐던 간에 우리가 서술형을 좀 고려하면 꼭 필요한 부분이라서 한번 봅시다. 자, 보통 이렇게 의문문으로 제시가 되잖아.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주제야. 이유잖아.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잖아. 야, 우리는 왜 도울까? 한 가지 널리 받아들여지는 관점은요. That self-interest underlies. 자기 이익이 기초가 되었대요. 인간의 상호작용에. 그리고 that our consistent goal, 우리의 지속적인 목표는요. 뭐 하는 것이에요? 극대화하는 것이래요. 보상을 극대화하고 그리고 비용을 최소화하는 것이래요. 지금 여기에서 이 that절은요. 둘이 같은 거예요. 둘 다 무슨 역할? 그냥 보어 역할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 자, 즉 여기서 얘기하는 게 결국은 뭐야? 다른 사람을 돕는 이유가 뭐 때문이라고?
인간 상호작용의 기초가 되는데 뭐가? 자기 이익이. 결국 뭘 위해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의 목표는 그 보상을 극대화하고 비용을 최소화한다라는 건 다시 한번 뭐야? 자기한테 이익이 된다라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자, 사람들은요, 도움을 준대요. 자, 쌤 바로 그냥 요약문 볼게. 사람을 돕는데 왜 배우는 거야? Helping gives. 도움 주는 것이 준대. 그들에게 뭐를? 빈칸을 준대. 뭘 주기 때문이겠어? 당연히 인내심을 주겠어? 지혜를 주겠어? 이득을 주겠어? 이득을 주겠지. 맞아? 그러면 일단은 여기만 읽었을 때 1번하고 4번 중 하나로 고를 수가 있겠네. 자, 그런데 하지만 또한 because 그들은요, 사회적으로 배운대요. 뭐 하는 것을? 빈칸하는 것을 배운대요. What others have done for them. 그들을 위해서 해줬던 것을 받아들이는 것을 배우는 건지 다시 보상하는 것을 배우는 건지. 근데 이 뒤에 부분이 아직 안 나와 있어서 B번은 조금 더 읽어봐야 되겠네. 그럼 읽어보자. 자, account for it 사실 뭐 이게 cost benefit analysis라고 부른데 근데 뭐 결국 cost benefit이라고 불려지고 뭐 philosophy에서는 이렇게 불려지고 사회적인 심리학자는 이런 것이라고 불려지는데 만약에 네가 고려한대요. whether to donate blood, 피를 기부할 것을 고려한다면 너는요, 아마도 무게를 둘 거래요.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한 비용을 둘 거래요. 시간, 불편함, 불안감과 같은 이런 것에 무게를 둘 거래요. 뭐에 대해서? 이득에 대해서 비용에 대한 무게를 둘 거래요. 뭐 죄책감이 감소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구체적으로 비용에 대한 예시가 요거고요. 이득에 대한 예시가 이렇게 나오고 있었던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근데 만약에 보상이 비용을 초과하면 너는 도와줄 거고요. 다른 사람들은요, 믿을 거래요. 우리가 도와줄 거라고. 왜냐하면 we have been socialized to do so. 우리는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되었기 때문이래요. Through norms that prescribe how we ought to behave라고 돼 있어요. 뭘 통해서? 규범들을 통해서. 근데 그 규범들이 뭐야? 규정되어졌던 거죠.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는지를 규정되어진 것을 통해서 그리고 사회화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거야. Reciprocity norm이라고 되어 있는데 reciprocity라고 하면은 그 상호작용, 아, 상호작용이거든. 상호성. 그러니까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이런 거예요. 그런 규범이 compels, 강요한데 우리가 주도록. 뭐에 대해서? 우리가 받은 것만큼 주도록. 자, 결국은 여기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아, 내가 중간에 붕 떠버렸네. 다시 볼게. 미안해. 규범인데 expectation인데 우리가 return하고 도와줘야 되는 거지. 해가 아니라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한테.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얘기하고 있는 거가 여기 또 나와 있죠. 그럼 결국 우리는 뭐예요? 여기서 느끼는 거 보상해야 된다라는 거 느껴야 되겠지? 그럼 답은 뭐였어? 1번밖에 없었어요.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결국 사실은 이거 요약문을 잠깐 포인트 볼게. 얘는 앞에 문장, 얘는 뒤에 문장이라는 포인트가 있었네. 이해됐어요. 그래서 사실 중간 부분 통 털어서 그냥 왜냐면 역접이 아무것도 없고 부연 설명이었던 개념이니까 뒤에 문장 읽었었으면 좀 빠르게 답을 구했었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질문? 오케이. 자, 오늘 숙제 마찬가지로 어디까지?